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자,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에이엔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가조건 모든 자연수 k에 대하여 에이케이는 x에 대한 방정식, 이 방정식의 근이다. 이 차 방정식이고요. 이거 풀어볼게요. 자, 엑스, x 곱이니까요. 팔 마이너스 k, k 마이너스 오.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보면요. k 사라지고 삼 나오죠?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네요. 되면은 x값이 자, 위쪽에서 k 마이너스 팔이 나오고요. 요 아래쪽에서 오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자, 여기 에이케이가 그랬어요. x에 대한 방정식의 근이다 했기 때문에 이게 근이죠. 에이케이 값은 k 빼기 팔이 되거나 또는 자, 또는 오 마이너스 k. 자, 이거 둘 중에 이렇게 하나가 되면 되는 겁니다. 되고 나조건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시키는 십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자, 두 개이다. 자, 곱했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즉 부호가 반대이거나 또는 둘 중에 하나가 적어도 하나가 영이 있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열 번째 항까지 합의 최대값이니까요. 자, A 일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에이 일은 자, 일 대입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 되거나 또는 자, 일 대입하면 사. 자, 이게 둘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는 거고요. 자, 에이 이는요. 자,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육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하나씩 커집니다. 커져가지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자, 십 집어넣으면 이까지. 여기 에이 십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요. 자, 뒤쪽은 자, 일 집어넣은 게 사, 이 집어넣으면은 삼이 되겠죠. 하나씩 줄어듭니다. 그다음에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자, 여기서 이제 여기에 최대가 되려면요. 보통 이제 큰 것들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큰 것들 한번 볼까요? 이거 이렇게 크죠. 마이너스 오와 이니까 이, 일, 여긴 영, 마이너스 일, 이거 두 개 중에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선택한 게 가장 큰데, 자, 여기서는 보면은, 자, 요 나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볼게요. 부호가 뿔뿔뿔뿔 되다가, 자, 여기 일과 영이 곱하면 영 되죠. 여기서 한 개 나오는 거고요. 이거 만족하는 거. 그 다음 또 영과 마이너스 일 곱하면 영이니까 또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 같고, 자, 마이너스 일과 영, 영 곱했기 때문에 여기 또 나옵니다. 영하고 일 곱하면 여기 또 나오죠. 그 다음에 일, 이는 양수니까 안 나와요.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죠. 그럼 이 나 조건을 만족시키지를 못해요. 두 개만 나와야 됩니다. 자, 두 개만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특징이, 자, 영을 포함하고 있으면 영을 영이 선택되는 순간에 영, 이 전 거하고 그 다음 거 곱한 게 다 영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벌써 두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처럼 영이 이렇게 두 개 선택되는 경우는 안 됩니다. 자, 안 되고, 다음 일단 영이 없는 경우나 또는 영이 하나만 선택되는 경우를 볼게요. 먼저 자, 영이 선택되지 않는 경우를 볼게요. 그러면은 자, 일단 여기 지우고 다시 볼게요. 자, 영이 선택되지 않으면 여기서 자, 마이너스 삼이 선택돼야 되겠죠. 그럼 부호가 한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쵸? 자, 부호가 한번 바뀌었고, 자, 이거 두 개는 둘 다 음수예요. 음수기 때문에 둘 다 되는데 우리 큰 거 선택해야 되니까 이게 선택되고요. 그 다음에 둘 다 음수니까 또 마찬가지로 큰 거 선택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을 선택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지금 영이 없는 경우 먼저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한 번 더 바뀌어도 되겠죠? 한 번 더 바뀌면 우리가 양수를 선택해주면 여기서 한 번 바뀌어요. 부호가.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바뀌죠. 그러면은 부호 바뀌는 게 여기서 한번 바뀌었고 여기서 한번 바뀌었기 때문에 자, 두 번 바뀐 거. 자, 요거는 요 상황을 만족을 시킵니다. 자, 이때 합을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더 더하면 십이고요. 자, 마이너스 요거 한 마이너스 팔 되고 여기 더하면 삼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자, 오. 일단 자, 오가 나왔습니다. 자, 오가 나왔고요. 너무 오보다 뭐 더 큰 게 안 나오면은 이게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우리 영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을 한, 하나 포함하는 경우 한번 볼게요. 자, 지우고. 자, 영을, 요 영을 먼저 포함하는 경우 볼게요. 이렇게. 자, 영을 포함하면은 벌써 여기서 생겼죠? 그 다음에 생길 거예요. 일단 작은 거, 아니 큰 거 선택하는 게 좋으니까 두 개 중에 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 이상 부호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음수니까 두 개 중에 음수 중에 큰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중에 음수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음수, 음수. 자, 이렇게 선택이 돼야 돼요. 근데 요거 이렇게 봐도 요거 값이 너무 음수가 좀 절대값이 크죠? 그래서 다 더하면은 당연히 오보다는 작은 값이 나올 겁니다. 자, 요거는 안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해보면요. 이쪽 영이 선택되는 경우도 이렇게 해보면은 두 개 나오는데 큰 거 선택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다 음수가 선택이 돼요. 이렇게 음수, 음수, 여기 음수 이런 식으로 선택돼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더 값이 작아지겠죠. 그래서 아까 이 최대값은 아까 이 경우 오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